하준아, 아빠가 소떡소떡이랑 닭꼬치랑 한번 만들어줄게.
닭다리살. 대파? 오.
소세지. 그리고 아빠가 좋아하는 마늘.
네?
아빠는 마늘밖에 모르니까.
아?
엄마는 왜 몰라?
나의 마늘. 나의 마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공기 너무 좋다. 공기 마시니까 술 깨는 느낌이다.
공기로 해장하세요.
와, 미쳤다. 하준아, 아빠 엄마랑 캠핑 제대로 오는 거 처음이지? 아, 텐트를 우리가 직접 다 칠 거예요. 직접 다 칠 거예요. 아빠 옛날에는 텐트 치는 거 되게 싫어했었거든? 근데 요즘에는 되게 좀 편하게 칠 수 있다고 많이 발전돼가지고 좀 쉬우니까 하준이도 같이 한번 해보자, 아빠랑. 텐트 쳐보자, 알겠지?
기대해볼게요. 뭐 얼마나 잘 치는지.
기대 못하겠어.
<laughs> 하준아, 여기가 우리 캠핑할 장소야. 여기 다 준비해놨어. 하준아, 일로 와!
물소리도 들리고 좋네.
자, 이제 한번 쳐볼까? 나이스. 아, 센스 있다. 유미야, 일단 우리 한 잔 하면서 칠까?
여보세요?
에?
아빠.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아니야, 이게 낭만이야. 이 물소리 들으면서 텐트 치면서 지금부터 이제 취해야 돼, 우리는. 서로에게 취하고, 우리 가족에게 취하고, 텐트에 취하고, 이 물소리에 취하고, 모든 거에 취하는 거야. 그게 낭만이야. 그게 낭만이야.
<laughs>
텐트 어디 있지? 요즘 텐트가 원터치 텐트라고 해서 그냥 딱 던지면 펴지는 텐트가 있어.
아, 그래? 이거 던지면 펴져, 그러면?
어. 일단 한번 던져볼게.
<laughs> 빨리 던져봐봐, 한번.
빨리 던져.
아, 던져볼게. 갑자기 펴질 수 있으니까 하준이 비켜. 조심, 조심.
펴져라! 펴져라! <laughs>
응, 안 돼. 응, 안 돼.
설명서 있어?
아, 여기 있다. 설치 방법. 모여있는 볼트를 내려주고. 아, 아, 오케이.
어? 이렇게 하는 건가?
어.
여기서 얇은 걸 꺼내래, 이렇게?
오!
아, 소리 난다, 딱 소리.
어, 됐다. 깔깔 소리 났어.
오, 안 어려운데?
왜 이렇게 작아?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텐트 맞죠?
<laughs> 하준아, 맞아. 근데 처음부터 너무 크고 좋은 텐트로 시작하는 것보다 캠핑은 원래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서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는 게 좋아.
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오 평 아니야, 오 평?
하준아, 이걸 뭐라 그런다? 낭만.
뭐가 다 낭만이야.
아니. <laughs> 아, 이건 테이블이다, 테이블.
이건 뭐지? 그 제목이 뭐였지? 호두까기 인형인가?
어.
<laughs>
어, 그렇지.
아, 그거 있었어?
어. 오, 그럴싸하네, 이게 또.
그거 맞아?
됐다.
어? 원래 이렇게 삐뚤빼뚤해?
그게 낭만이야, 유미야. 유미야, 낭만이야.
<laughs> 아니, 여보.
우리 인생은 늘 평탄하지 않아.
<laughs>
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내는 게 그게 낭만이야.
왜 이래?
그게 낭만이야. <laughs>
와, 주라줘. 아, 이거 다 꽂는 거야, 엄마.
어?
꽂는 거라고.
어.
그래.
아, 잠깐만, 거의 되고 있는 것 같은데.
좋아.
여기도 해.
좋아.
어!
아이! 아이! 어! 하준아.
하준이.
거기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.
어, 뭐?
뭐야?
오, 야, 앰프야? 잭, 잭커리? 잭캐리?
그게 뭐냐면은 솔라 제너레이터라고 해서 누적 이백만 대 판매 노하우가 있는 전 세계 유력 매체기관 백오십 곳이 넘는 곳에서 추천을 받은 회사의 제품이래요.
어. 뭔데, 이게?
우와! 태양광이다, 태양광.
태양광이야?
캠핑하면 전기 쓸 일이 많잖아요.
어.
그래서 이거 한 대로 오늘 규미 패밀리의 모든 전기를 해결할 수 있다.
아. 아, 그래?
오.
대박이네.
이거 어떻게 활용하는 거야?
일단 이거는 하준아, 태양을 볼 수 있게 그늘을 만들면 안 되고, 이렇게 태양 있을 때, 지금 태양 딱 오고 있을 때 충전한 다음에 우리 전기를 밤새 쓸 수 있는 거지. 이거를 대박. 어우.
이게 끝이야? 어, 여기 뭐 나왔어. 구십삼 퍼센트.
태양 받고 이게 충전이 되고 전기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.
우와, 신기하다.
야, 이게 되는구나. 근데 설치가 엄청 일 분 만에 그냥 원, 이게 원터치네.
제일 설치가 편했어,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.
너무 가볍고 간단해서 좋네. 유지비도 안 드네, 보니까. 그러니까 태양만 있으면 되는 거야.
유지비? 아, 그러네. 태양은 항상 있으니까.
어, 멋진 표현이다.
<laughs>
좀 쉬었다가 하자. 아유.
아이고, 아이고.
맞아.
뭐 먹을 거 없어?
오케이. 밥 먹자, 이제. 하준 아빠가 소떡소떡이랑 닭꼬치랑 한번 만들어줄게. 오케이.
닭다리살. 대파? 오,
소세지.
와.
맛있겠다.
그리고 아빠가 좋아하는 마늘.
네?
아빠는 마늘밖에 모르니까.
아?
내 마늘. <laughs> 어. 우리 하준이 추울까 봐.
아니, 아니. 네?
귀엽다. 따뜻하겠다, 하준이.
어. 자, 일단 불을 붙일게요.
네. 근데 여보가 이런 거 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? 할 수 있어?
<laughs> 진짜 나 못하거든, 이런 거.
<laughs> 할 수 있어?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? 아, 진짜 태어나서 처음 봤어. 열고? 열고 눌, 열고 누르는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이제 여기. 우와, 신기, 신기.
아, 좋다. 불멍 좋다. 나는 이거 숯 타는 냄새가 그렇게 좋더라.
나도.
그지? 이 정도만 하면 되는 건가?
어. 불 붙은 거야?
불 붙은 것 같아, 이제.
아, 이거 썰어서 해, 아니, 잘라야겠네.
춥지, 하준이? 히터 좀 틀어줄게, 히터. 히터를 틀고 하자. 콧물이 나온다, 계속.
<laughs> 하준이.
콧물이 나온다. 어,
벌써 춥다, 진짜. 하준이 해주게? 난로?
어, 추워질 것 같아. 어, 됐다. 대박. 어, 깜짝 놀라.
어, 진짜 된다.
신기하다. 되네, 이게 되네.
신기하네. 닭꼬치부터 하자.
그래.
<laughs>
어, 그런 것 같아.
네, 여보?
닭꼬치.
파멘!
잘 붙었다.
아, 매워.
오케이.
손 쓸리지 않게 조심.
야, 진짜 낭만이다, 이거. 하나만 먼저 해볼게.
먼저 고기?
불이 너무 센가?
여보, 그냥 바로 탈 것 같은데?
너 어떻게 했는데?
엄마가 대답.
오!
어, 느낌 있는데?
야, 진짜 낭만이다, 이거.
냄새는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.
냄새는 맛있는 냄새 나.
그래?
어, 가능성은 있어, 지금. 왜 가운데 움푹 파이고 있지?
잘 되고 있는 거야, 여보? 어, 어, 어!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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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아, 진짜, 오늘도. 아.
불이 너무 세게 붙은 것 같아. 나머지 좀 뺄게.
조심해, 또.
불 너무 잘 붙었어.
그렇게 해도 돼? 그래?
어, 느낌 있다.
저거 언제 뒤집어야 돼요, 여보?
뒤집는 거. 불을 너무 많이 뺐나? 아니, 이거. 어떡하...
아까 어쩐지 좀 많이 빼는 것 같긴 했어.
아, 이거 어려운 거구나, 이게. 어쩔 줄을 모르겠네.
냄새 뭐야?
아우, 뭐야, 이거. 탄 냄새.
잠깐만.
연기 왜 일로 와, 여보? 연기 좀 막아봐.
눈은 또 왜 이렇게 매운 거야?
아.
아우.
냄새 뭐야?
<laughs>
잠깐 개입 좀 해도 될까요?
당연하지, 이게 안 될 것 같아. <laughs>
개.
어, 어떻게? 아, 너무.
그냥 겉에 거만 떼서 먹을 수는 있어요.
아, 바빠. 이거 안 해봐가지고. 이렇게 됐어. 참고로 이거 하나 보여줄게.
근데 이게 엄청 고생하는 결과물이라고.
자, 이제 다 익었습니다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음!
음.
아, 캠핑 진짜 고생 끝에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와, 근데 진짜 <laughs> 맛있다.
맛있어.
이거 하나만을 위해 지금까지 달려온 것 같아. 와.
그래도 잭커리 덕분에 라면물 끓일 수 있었잖아.
응. 응. 와, 우리 되게
아,
그러네. 커리. 커리 덕분에.
소세지 하나 더.
아, 근데 이 좋은 공기와 산속에서 먹으니까 좋긴 좋다.
아 배부르다.
네?
자, 이제 또 우리 캠핑 왔으니까 영화 한 편 봐야지. 하나 보자. 빔 프로젝트를 연결해서. 어, 예. 어, 좋아. <laughs> 예준이.
<laughs> 예준. 목소리가 코로나 목소리여가지고.
저 때는 몇 월 달이었어?
여름인가 봐.
여름이야?
반팔 입고 있으니까. 예준이.
예준이 봐. 엄청 꼼지락꼼지락. 저럴 때 하준이 예준이가 옆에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.
맞아, 맞아.
이게 규니버스 아니면 저런 걸 내가 다 놓쳤을 모습들이잖아.
예준이 보고 싶다.
<laughs>
<laughs> 와, 잘했어요.
잘했어, 하준아.
<laughs>
근데 진짜 규니버스 덕분에 올 한 해 뭔가 되게 풍성했던 것 같아.
맞아. 하준이 성장 과정을 보는 게 되게 엄청난.
진짜 그건 엄청난 일인 것 같아. 우리 가족한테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.
맞아.
근데 아빠, 열 살 때도 찍, 찍을 거지, 계속?
어.
찍고 싶어, 하준이?
응, 당연히.
<laughs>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마이규미 분들한테 인사 한번 하고.
좋아, 찍자. 어. 아, 좋다, 좋다.
네.
어, 마이규미 여러분, 올 한 해 저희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마이규미 여러분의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한전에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앞으로도 행복한 모습 많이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!